게임 찾기 귀찮은 여러분들을 위해 파덕이가 돌아왔습니다. 이번 달엔 어떤 게임들이 나왔을까요? 힌트 하나 드리자면 영상을 만들면서 손에 꼽힐 정도로 재밌게 플레이를 한 것 같습니다. 파리게임 하나만 빼고 말이죠. 그럼 과연 이번 신작에는 어떤 꿀잼들이 숨어 있을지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구독과 좋아요는 덤으로. 8위 금도끼 은도끼. 간단한 clicker 게임 금도끼 은도끼입니다. 게임 방식은 나쁘지 않아서 성장 가능성은 보이는데 아직은 다듬어야 할 부분들도 보이고 컨텐츠도 더 추가돼야 할 것 같아 짧게만 소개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게임은 나무꾼이 되어 강에서 몰려오는 적들을 물리치며 스테이지를 오르는 방식으로 도끼와 신룡을 수집하고 강화하며 진행하게 되실 건데요. 플레이를 통해 얻는 다이아를 소모하거나 스테이지 등반을 통해 수집이 가능하며 환생 시스템이 있어 환생을 통해 얻은 옥새를 소모해 각종 능력치를 가진 보물들을 모으며 나아가게 될 거고요. 각 도끼와 신룡들마다 각기 다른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름 수집의 맛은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조금씩 강화하고 환생을 반복하며 더 높은 스테이지를 목표로 도전하는 맛도 나쁘지 않은데 지금까지 나온 컨텐츠는 여기서 끝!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과금도 필요 없고 생각 없이 해보기엔 괜찮은 게임이니 캐주얼한 clicker 게임을 찾으신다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7위 드롭 더 좀비. 건물을 타고 올라오는 좀비들을 처치하는 게임 드롭 더 좀비입니다. 설명드릴 게 크게 없을 정도로 직관적으로 즐길 수 있는 캐주얼 게임입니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며 올라가는 것을 목표로 기관총, 저격총을 사용하거나 광고 시청 후에 탄창에 제한이 없는 미니건을 사용하며 등장하는 좀비들을 물리치는 게임이죠. 다만 게임이 지루하지 않을 요소로 건물 앞면뿐만 아니라 옆면과 뒷면을 타고 올라오는 좀비들도 있고 건물 안에서 나에게 공을 던지거나 바닥을 기어다니는 좀비들이 있어 게임을 시작하면 맵을 쭉 훑으며 좀비들이 옥상에 도착하지 못하도록 잘 막아줘야 하는 거죠. 오프라인으로도 플레이가 가능하고 연령대에 상관없이 누구나 캐주얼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니 잠깐 킬링 타임용 게임이 필요하시다면 드롭 더 좀비 플레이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6위 시 인베이더. 제가 비행 슈팅 게임은 항상 뻔한 느낌이 강해서 잘 소개하지 않는 편인데 이거 진짜 괜찮은 게임이 하나 나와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흔해 빠진 우주가 배경이 아닌 평화로운 바닷속에서 진행되는 슈팅 게임으로 이 그래픽과 효과음이 절 완전히 매료시키더라고요. 주인공인 돌고래가 되어 챕터로 나뉘어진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것을 목표로 스테이지를 오를 때마다 랜덤하게 등장하는 스킬을 배워 업그레이드를 하며 앞으로 진행하게 될 겁니다. 공격을 더욱 화려하게 강화해줄 수도 있고 공격력을 올리거나 공격 속도를 올리는 등 여러 능력들을 배울 수 있어 다양한 플레이와 육성이 가능하고요. 단순 진행만 하는 게 아닌 육성 시스템도 섞여 있습니다. 상자를 오픈해 장비를 얻어 더 강하고 새로운 장비를 장착하고 골드를 소모해 재능을 올려주며 성장을 할 수 있는 구조로 난이도가 점점 높아지는 스테이지를 원활하게 클리어할 수 있는 것들을 잘 활용하며 성장의 재미를 느낄 수도 있을 거고요. 난이도 조절도 아주 잘 되어 있고 정말 다양한 종류의 물고기들을 물리치는 맛도 좋고 적의 총알을 피하며 몬스터와 보스를 잡아가는 맛이 아주 괜찮은 게임입니다. 슈팅 게임에 큰 거부감만 없으시다면 누구나 재밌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게임 시 인베이더. 바닷속 지배자가 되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5위 머지 위자드 파이어 위자드 편. 합성을 통해 성장하고 스킬을 사용하며 적들을 물리치는 머지 게임 머지 위자드 파이어 위자드 편입니다. 지팡이를 합성하고 캐릭터를 육성하며 강해지는 게임은 이미 많이들 접해보셨겠지만 차별점을 두기 위해 노력한 모습이 있는 게임이죠. 우선 게임은 주인공을 강화하고 지팡이를 합성하며 더 높은 스테이지까지 등반하는 것을 목표로 하게 되는데 더 강한 지팡이를 합성하는 게 캐릭터가 강해지는 길이 아닙니다. 캐릭터를 강화하는 방법은 장비 장착과 능력치 업그레이드. 지팡이의 역할은 캐릭터의 데미지 증가가 아닌 이렇게 위로 드래그해서 공격을 해주면 캐릭터의 평타와는 별개로 스킬을 사용해 데미지를 가해주는 구조이고요. 초반에는 평타만으로도 충분히 사냥이 가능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겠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이 지팡이의 공격과 함께 게임을 진행해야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해지니 시스템 자체는 나쁘지 않은 느낌입니다. 무기, 로브, 반지로 나뉜 수많은 장비들을 수집하고 막히는 스테이지에서는 환생을 통해 마법사를 얻어 더 높은 곳을 목표로 다시 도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꽤 오래 즐길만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사전 예약 어플에서 쿠폰을 받을 수 있는데 쿠폰이 있으면 훨씬 빠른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며 즐기면 더 좋지 않을까 싶고요. 나름 성장하는 맛이 괜찮습니다. 머지 게임에 반감이 있는 분이 아니라면 플레이해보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4위 루시안스 레이스. 리그 오브 레전드의 fan-made 게임은 참 많이 봐왔습니다. 근데 그중 가장 신선한 게임인 것 같아 소개해보려고 하는데 먼저 말씀드릴 점은 라이엇의 승인을 받지 않은 게임이라고 합니다. 다만 어떤 과금 요소도 들어있지 않을 뿐더러 라이엇 게임즈의 이익을 부당하게 해치지 않기 때문에 공정 이용의 범위 안에 들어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임은 어드벤처 장르로 주인공 루시안이 되어 퀘스트를 클리어해나가며 스토리를 깨나가는 간단한 방식이지만 fan-made 게임답지 않은 퀄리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배경음과 효과음도 아주 적절하게 잘 넣었고 스토리의 진행과 그래픽도 굉장히 준수한 편이죠. 게임은 전투와 퍼즐 두 가지 컨텐츠를 메인으로 진행하게 되실 겁니다. 적의 근처에 가면 전투에 돌입해 공격과 회피를 사용하며 물리칠 수 있고 스토리를 따라가다 보면 나오는 보스를 잡아야 하기도 하는데 이 보스가 생각보다 꽤 어려운 편이라서 컨트롤에도 엄청나게 신경을 써야 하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게 되더라고요. 또한 이렇게 움직이는 발판들이 있는데 맵에 존재하는 버튼을 눌러 발판들의 움직임을 조종하면서 목적지까지 도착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이 퍼즐 요소도 게임의 몰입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오른 혹은 요네와 같은 동료들의 도움을 받으며 전투를 할 수도 있고 적을 잡으면 나오는 영혼을 소모해 능력치를 올려주는 등 1인 개발 같지 않은 우수한 퀄리티를 가진 게임입니다. 굳이 롤에 관심이 없더라도 어드벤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루시안스 레이스 해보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3위 하베스트 타운. 드디어 정식으로 출시한 게임 하베스트 타운입니다. 이번 출시와 함께 한국어도 지원이 되고 부족한 부분들은 수시로 추가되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겁니다. 픽셀풍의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높은 자유도 안에서 편안한 시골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게임이죠. 당연히 농장에서 각종 작물들을 수확하고 키워나가는 걸 기본으로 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호미를 이용해 땅을 개간하고 씨를 뿌리고 물을 주면서 다 크면 수확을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팔아 돈과 경험치를 얻는 구조이죠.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게임을 설명할 때 시골 생활을 즐기는 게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단순히 농장 키우기 게임이 아닌 다른 사람들과 호감도를 쌓고 부탁을 들어주며 퀘스트를 진행하는 싱글 컨텐츠부터 진짜 친구와 서로 농장에 놀러가며 교류하는 SNG 시스템까지 있어 즐길 거리가 정말 많은 게임인 거죠. 뿐만 아니라 몬스터를 잡으면서 사냥을 할 수도 있고, 가장 흥미로웠던 점으로는 시간 시스템이 있어서 특정 임무를 찾아가는 퀘스트를 할 때 너무 이른 시간에 가면 잠을 자고 있어 만날 수가 없다는 거였습니다. 뭔가 진짜 게임 속 작은 세계 안에 들어가 있는 느낌을 받게 되더라고요. 수많은 작물들을 키우면서 농장을 성장시키고 집을 업그레이드하며 부자가 되는 기분을 느낄 수도 있고 마을의 사람들과 교류하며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치열한 경쟁이 아닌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찾으신다면 하베스트 타운 시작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2위 스카이랜더스 링 오브 히어로즈. 2년을 기다렸던 게임이 드디어 출시했습니다. 세상에 사전 예약만 2년을 한 게임이라니요. 장르는 수집형 RPG로 게임은 잘 뽑혔고 재미도 기대한 만큼 나왔습니다만 취향을 조금 탈 것 같은 느낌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스카이랜더스라는 IP가 국내에선 큰 인기가 없고 북미를 타겟팅한 게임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캐릭터의 모델링이 한국에서는 흔히 볼 수 없는 그래픽이라는 거, 그리고 전략적인 요소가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자동에 익숙해진 우리와 간편함을 추구하는 모바일 플랫폼에서 즐기기엔 약간의 하드함이 있는 게임이거든요. 우선 다른 수집형 게임들과 같이 캐릭터를 모으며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가는 틀을 바탕으로 진행하게 되실 겁니다. 근데 전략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게임에는 무려 10개의 속성이 존재합니다. 아직 상성이 구현되진 않았지만 곧 생길 예정이라고 하고요. 또한 이 상성에 더불어 각종 버프 효과와 디버프 효과에 인내력이 0인 적에게 특정 스킬을 쓰면 넉다운이 된다던가 조건을 달성하면 패시브 효과가 터진다던가처럼 굉장히 신경 쓸 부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게 초반에는 자동 사냥만으로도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한데 문제는 후반에 갈수록 자동보다는 이 모든 것들에 신경 쓰며 손컨을 하시는 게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는 거죠. 수많은 컨텐츠들이 준비되어 있으며 정말 꾸준히만 플레이한다면 비담 속성 덱을 제외하고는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높은 위치까지 갈 수 있을 듯 보입니다. 수동이 중요하고 전략성이 강조된 수집형 RPG를 찾으신다면 스카이랜더스 링 오브 히어로즈 잘 맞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1위 집에 가고 싶어. MMORPG를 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실시간 PVP 슈팅 게임이라면 끌리지 않으신가요? 그 모든 걸 가진 게임이 출시되었습니다. 정말 엄청나게 충격을 받은 게임이죠. 우선 게임에 입장하자마자 굉장히 놀란 게 필드에서 다른 유저들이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이게 바로 집에 가고 싶어만의 특징으로 MMO 필드에서 사냥을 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과 대전을 할 수도, 그리고 각종 모드를 통해 개인전부터 1대1에 2대2까지 전투를 하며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게임의 주요 컨텐츠는 데스매치, 헌터스 매치, 무기 대방출, 그리고 멧돼지 브루스로 나뉘는 4가지의 모드입니다. 적팀을 모두 사살하거나 랜덤으로 바뀌는 무기를 들고 상대방을 잡아내는 모드도 있고, 멧돼지를 잡아 강력해져서 적팀을 학살하고 킬을 할 때마다 바뀌는 무기를 사용해 적들을 잡아내는 모드까지 정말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모드가 있는데, 다양한 무기를 수집하고 강화하며 그리고 플레이를 통해 내 레벨을 올리며 게임을 하면 되는 거죠. 무기는 모두 미션을 통해 무료로 획득이 가능하며 강화 또한 각종 보상들을 통해 문제없이 할 수 있으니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이고요. 여러 꾸미기 아이템이 있어 나만의 캐릭터를 만들 수도 있고 정말 모든 면에서 신선한 충격을 주는 게임입니다. 브롤스타즈와 비슷한 느낌이 있지만 훨씬 신박하고 재밌는 느낌이네요. 집에 가고 싶어 실시간으로 다른 사람들과 대결하며 성장을 하는 재미를 느끼고 싶은 분들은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